이렇게 끝을 보았네요.
이제 2부 팬사인회 시작해볼까요?
네, 다시 구매해주세요.
우리 의상 갈아입고 이렇게.
뭐였지?
사복, 사복.
네, 사복. 우리 올 때 이거 입고 와가지고 패딩.
<laughs> 진짜로?
저희 겉옷 입고 다녔어요. <laughs> 따뜻한 팬사인회.
네, 뭐 빨리 끝났어.
너무 빨리 끝났어요.
뭐 아쉬우세요?
네네.
뭐 아쉬우면 뭐 있어요?
아쉬우면 같이 아쉬운 마음을 나누죠. 뭐. 함께 즐겨요.
뭐 소감이라도 한마디씩 할까요?
예, 뭐.
예, 뭐.
<laughs> 예. 네. 고마워요.
아, 그렇게 할 말이 없다. 사랑해도 없이.
아니, 기다려봐. 아직 안 끝났어. 고맙고요. 오늘 닭발을 주신 분도 고맙고, 선물을 가득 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한국 사람 말 끝까지 오케이?
그리고, 저희 샤이 12시야 노래 사랑해 주시는데 왜 저를 안 봐주시죠?
보고 있어요.
네네네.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키가 커져서 오면
네, 머리도 기르고 키도 커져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유빈이 못 보겠다.
저는 샤이 팬싸가 되게 오랜만에 있었는데 이렇게 셋이서 팬싸를 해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왜 고개가 이렇게 감사드리고 <laughs> 더 길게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우리 다음에
굴뚝밖에 안 됩니까?
우드 끝만큼이지만 <laughs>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요.
해요. 사랑해요.
요. 네.
샤이 12시야로 인사를 이렇게 오래 드릴 수 있는 것도 참 좋고요. <laughs> 또, 자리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 번 사인 받아주심으로 인해서 여러 번 볼 수 있게 된 것도 참 좋은 것 같고, 서 계시느라 또 고생이 또 많으시고, <laughs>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또 저희 핑크판타지도, 핑크판타지 샤이도 또 다른 유닛들도 더 많은 다양한 모습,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네. 네, 지금까지 핑크판타지 샤이.
다시. 아, 정말. 자, 다시 시작.
지금까지
핑크판타지 샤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감사합니다.
누구예요? 5분 데이트 당첨되신 분은 대왕님 사인이에요.
대왕 사진은 대왕 사인인가요? 대왕 사진은 대왕 사인이에요.
Yeah. Yep.
Oh, that's right. Okay.
That's right.
또 없으신가요?
Congratulations.
와, 이렇게 두 분이신가 보다.
오. 저기도 신나하시고 계신 거 보니까 당첨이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럼 이따 5분 데이트 때 뵙고 나머지 우리 라빗들은 조심히 이따가 안녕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laughs> 가시는 분들 조심히 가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조심히 가요.
안녕. 사랑해요. 그 맨날 맨날 잘 봐요.
사랑해요.
맨날 맨날 내 눈에 너무 그 마이크 어떻게?
박근혜 조심히 가.
내가 조심히 가게 할게. 걱정 마.
강시야 잘 가라. <laughs> 아이고. 너무 덥다.